수평으로 놓고 스윙 한번 해보세요 했는데 누가 이렇게 해? 누가 이렇게 뻗어?
<laughs> 아, 그치, 그치.
그죠?
네.
근데 우리 스윙 다 이렇게 하고 있어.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백스윙 올라갈 때 정면에서 봤을 때 아크를 되게 크게 가져가려고 하시는 분들 보면 밖에 나가서 다 뽕샷 아니면 슬라이스 많죠.
아,
이걸 좀 빨리 고쳐보려고 막 나가가지고 막 얘 돌리려고 하고 막 헤드 닫아놓고 치고. 제일 안 좋아. 헤드 닫는 게 제일 안 좋아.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형 지금 스크린 요즘에 치면 제일 어려운 게 뭐라고요? 뭐 필드 나갔을 때도 마찬가지고.
일단 드라이버는 뽕샷, 아이언은 뒷땅.
뽕샷. 아니, 오. 일단 전체적으로 바닥은 잘 친다는 소리네요.
그치.
divot은 잘 나겠네 그럼.
<laughs> 돈가스 잘 판다는 뜻.
오케이.
와, 이것도.
음. 오케이. 와. 일단 첫 번째로 올라갈 때 팔이 너무 멀리 다니려 그래요.
음. 어,
어, 백스윙도 크게 가려고 하고 앞에 나갈 때도 되게 밀어주려고. 그러니까 힘이 전체적으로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동그랗게 다녀야 되는데 헤드가 움직임이 지금 조금 딱딱하게 이렇게 밀었다가 이렇게 나가는 느낌이 있어요.
음, 아,
그러니까 피니시 엄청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음.
네.
살짝 쏠릴 때도 많고.
왜냐면 이게 힘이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버티고 있으니까 앞으로 넘어지는 거예요. 네. 그 피니시 손 보면은 엄청 멀리 있어. 근데 뭐 손이 먼 건 문제가 사실 아닌데 이때까지도 팔에 힘이 안 빠졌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아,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좀 움직임이 가볍게, 그냥 가볍게 휘두르듯이 내가 채를 좀 다룬다라는 느낌, 이런 게 좀 있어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막 밀었다가 반대쪽도 밀었다가.
오, 오,
일단 처음에 시작은 백스윙부터 힘을 좀 뺄 건데 지금 왼팔 너무 이렇게 쭉 펴고 있잖아요.
네.
얘 힘 살짝 뺄 거예요. 어, 왼팔 힘.
어,
그래서 내가 약간 막 이렇게 밀어주는 느낌보다 오히려 아, 살짝 구부렸다, 이 느낌 조금 가져주면서.
오,
그래서 백스윙 되게 대충 하는 느낌? 막 이런 느낌보다 서서 대충. 요것만 느낌 살려서 몇 번 좀 올려볼게요. 백스윙 올라가서 또 이때 이렇게 쫙 뻗어 있는 느낌보다 살짝 가볍게. 오케이. 지금 이 정도 됐다고 해도 팔 안 구부려 보이거든요, 앞에서 정일 때.
음,
오케이. 대충. 또 오케이. 그냥 채만 딱 들어 올렸다 이런 느낌. 이쪽 힘 살짝만 더 빼고. 오케이. 진짜 걸쳤다라는 느낌만 있어도 돼요, 여기서.
음,
그러니까 내가 힘을 쓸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미 힘이 바짝 들어가 있으니까 나갈 때도 부자연스럽게 써지는 거야. 오케이.
아,
오른쪽을 말아줬다는 느낌. 몸이 어깨가 쭉 가서 마는 게 아니라 내 팔 자체가 몸을 말아준, 감싸준 느낌이 좀 나게끔. 오케이. 둘, 셋, 스윙. 오케이. 간단하게 딱 말아놓으니까 반대쪽 어떻게 바로 접혀버리죠, 채가. 음. 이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올라갈 때 코킹을 잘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었으면 반대쪽도 똑같이 채가 뿌려지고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빳빳하게 펴져 있으니까 바깥쪽도 밀어버리는 거예요.
음,
오, 이거 좋다.
아, 참. 채 바꾸면 또 난리 나겠네.
아, 또 씨, 바로 또 이백오십 미터 치지. 그래서 백스윙 올라갈 때 최대한 왼쪽 팔이 내 몸을 감아주게끔 만드는 거.
음,
요거. 요게 이제 포인트. 근데 실질적으로 이 정도까지 감싸진 않아요. 아무리 감싸주세요 해도.
음,
어쨌든 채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힘이 어느 정도 유지가 돼 있어서 완벽하게 뺄 수는 없어.
음.
근데 그 이상은 주지 말자는 거예요. 그 이상은. 그래서 내가 채를 올려주는 정도만 가지고 가볍게 넘겼다.
생겼다.
이것만 생각하고 치면 돼요.
그럼 이게 팔의 힘을 빼는데 손의 힘도 풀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아, 이제 올라갈 때 여기 힘을 좀 빼야 되니까 그립도 살짝 놓게 되는지.
음,
근데 이게 그 올라갔을 때 얘를 느슨하게 해달라고 말씀드리면 다들 얘를 놓으려고 해요.
어,
그러니까 얘가 놔지니까, 아니 나는 힘 빼면 오버스윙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치라는 거야? 이런 질문 되게 많이 하시는데, 내가 어떤 비유를 제일 많이 해주냐면, 수건을 털 때 이렇게 안 털잖아요.
음, 어, 그치, 그치.
이렇게 팔에 힘을 빼고 턴단 말이야.
음,
근데 내가 팔에 힘을 뺐다고 수건을 놓치진 않아.
아, 그치, 그치.
수건은 잡고 있고 팔에 힘을 빼는 거지.
음,
어, 이거 팔에 힘 빼야지 한다고 해서 수건 털 때 갑자기 수건을 던져버리진 않는단 말이야. 놓치면서.
그치, 그치. 음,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야 얘가 좀 안 놓쳐지면서 갈 수 있냐?
음,
손 전체에 힘을 주려고 하지 말고 이 손가락 세 개, 네, 세 개만.
어, 아, 세 개만.
왼손 새끼손가락부터 세 개. 요거 세 개만 그립의 악력을 딱 유지를 하고, 나머지는 어차피 올라갔을 때 받쳐져 있으니까 얘네를 쥐어놓고 팔에 힘을 빼준다라고 생각하면 힘은 유지를 하면서 팔을 좀 구부릴 수가 있죠.
음, 음, 음,
그래서 여기서 약간 추가적인 약간 팁은, 그립을 아예 안 잡은 게 영이고 우리가 가장 세게 잡은 게 십이라고 하면 저는 그래도 한 오에서 육 정도?
음, 음.
이 정도는 잡아놔요.
오에스 음,
어느 정도 단단함이 있어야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땅 치는 것까지 이어질 수가 있는데, 팔에 힘 빼세요, 팔에 힘 빼세요 라는 레슨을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갑자기 손을 살살 잡아.
음,
그럼 살살 잡으니까 백스윙 올라갔을 때 채를 다 놓쳐.
음.
놓친 게 힘이 잘 빠졌다고 생각을 하고 치려고 하고 다시 잡아서 치면 페이스가 돌아버려.
어, 나이스.
또 슬라이스. 여기서 좀 강하게 잡아서 돌려버리면 훅 나버리고. 내가 이렇게 맞추려고 이렇게 어드레스를 했는데 여기서 변화를 줘버리면 안 되니까.
음,
어, 그래서 그립은 최대한 견고하게.
음, 뭔가
오케이. 자, 왼팔 좀 편안하게 가면서.
편안하게.
오케이. 좋다. 이거 꼭 놔야겠다. <laughs> 오, 그래도 힘 잘 뺐어요, 지금. 훨씬 괜찮네. 그럼 이제 팔에 힘이 좀 빠졌으니까 이제 반대쪽을 나갈 건데, 반대쪽을 나갈 때 우리가 팔에 힘을 빼놓은 걸 이용해서 반대쪽에다가 살짝 가볍게 털어주면서 보내준다는 느낌을 좀 가져놓고 보내는 건데, 왜 털어준다는 표현을 쓰냐면 힘이 살짝 빠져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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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치고 나서.
치고 나서도.
그러니까 내가 힘을 계속 밀고 가는 게 아니라 치고 나선 좀 빠져야 돼.
음, 어,
근데 형 스윙 보니까 치킨윙도 좀 나오잖아요.
어,
이게 치고 나서 앞으로 나가는데 힘을 계속 쓰고 있으면 우리가 치킨윙이 나오기 시작해요.
음,
이쪽에 힘을 좀 빠지게 하려면 내가 힘 빼놓은 여기서 반대쪽 어깨나 목, 이 위치 되게 중요해요.
음,
높이. 이쪽을 감아준다라고 생각하고 가는 거야.
와우, 음,
감싸준다. 백스윙 top에서 다른 거 생각하지 않고 이 왼쪽 목이나 어깨 쪽을 감아준다.
어,
그래야 힘이 좀 빠지면서 한 번에 지나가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지금 백스윙 힘 뺐고 반대쪽을 감아주듯이 가면 휘, 왼팔이 접히게 되니까 치킨윙이 나오질 않아.
음, 음,
그럼 누가 먼저 보여? 헤드랑 샤프트 먼저 보일 수 있는데 여기서 밀듯이 쭉 나가면 팔꿈치가 접혀요?
음,
안 접혀. 왜? 뻗었으니까.
맞아.
그럼 밀고 나서 여기서 피니시 어떻게? 이렇게 접어서 해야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치킨윙이 나와버리는 거야. 동그랗게 감싸야 돼. 동그랗게.
치- 왼쪽 팔꿈치를 왼쪽 여기 붙여도 되나?
왼쪽 팔꿈치를 어, 아 사실 이거는 내가 왼손으로 조절하려고 하면 안 되고 딱 감싸 놓으면 자동으로 나와 있고 붙어 있어요.
이렇게 붙여서 만, 만,
일부러 붙이려고 안 해도 돼.
안에도 계속 붙어 있다.
네, 왜냐면 얘를 붙이려고 하면 이거 조심해야 되는 건데 얘를 붙이고 감싸주려고 하면 높이가 되게 낮아져요.
아, 아,
그럼 낮아지면 훅 나버려. 그래서 치고 나갈 때 여기서 그냥 제가 아까 목이랑 어깨라고 설명드린 이유가 팔로스루가 나가고 있는 위치의 높이가 괜찮아야 공이 좀 바로 가는데 여기서 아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접혀서 치킨윙이 안 나가야 되니까 얘를 붙여야지라고 생각하고 가면은 이렇게 낮아져 버려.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피니시도 이렇게 나와.
어,
어. 그러니까 공 완전 왼쪽으로 꼬랑지 나고.
어,
그래서 이걸 좀 조심해야 돼. 아 그럼 이제 팔에 힘 빼는 것도 내가 알았어.
어,
반대쪽도 감아야겠어.
어,
아니 근데 이거 마음처럼 됐으면 바로 하지.
어.
어 근데 이게 마음대로 안 되잖아.
안 되지, 안 되지.
그래서 이걸 조금 쉽게 할 수 있는 연습 방법 하나가 채를 내 명치 높이까지 올리고 정면을 딱 바라본 상태로 오른발 잡고 상체 잡아놓고 그 자리에서 스윙을 해봐요.
음. 아, 오.
네.
수평, 수평 스윙.
이렇게. 네, 수평 스윙. 이걸 휘두르면 느낌이 바로 와. 이거는 진짜 바로 와. 왜 바로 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면
음.
수평으로 놓고 스윙 한번 해보세요 했는데 누가 이렇게 해? 누가 이렇게 뻗어?
<laughs> 아, 그치, 그치.
그죠?
네.
근데 우리 스윙 다 이렇게 하고 있어.
<laughs> 맞아, 맞아.
그러니까 위에 놓으면은 자연스럽게 돌아간단 말이야.
아, 이런 느낌.
내 몸을 시키지도 않았는데 그냥 감싸려고 해.
어, 훌라후프네, 완전.
네, 이렇게 정면에서. 근데 이때 오른발 떼지면서 가면은 이 팔이, 오른팔이 펼쳐지는 타이밍이 늦어지니까 잡아놓고 몸 앞에서 클럽하고 팔이 한번 교차된다라는 느낌을 가지면서 휘 하고 내 몸 앞에서 채가 한번 탕 하고 오른팔이 한번 털려주는 이 느낌을 좀 가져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트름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음.
밑에서도 똑같은 느낌.
음.
이걸 좀 느끼고 하면은 느낌이 훨씬 빠르죠.
그러니까 이게 상체 각만 숙여질 뿐이지 똑같은 수평 스윙인 거잖아.
정면에서. 그렇죠. 이게, 이게 그대로 내려온 거야, 이렇게. 이게 쉽지 않지, 이게. 그러니까 골프가 <laughs> 막 제어는 하라 그러고 절제는 하라 그러고 세게는 치라 그러고 이건 잡으시고 이건 세게 가고 여긴 힘 빼고 여긴 힘 주고.
그게 진짜. 맞아. 미치겠다.
골프가 어렵지. 오케이. 아니 되게 잘 넘어가잖아. 그 팔꿈치 어떻게 나와?
예.
치킨윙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렇게 가면.
맞아.
네, 한 번 더. 오케이. 근데 이거 실내 연습장에서는 좀 조심해야겠다. <laughs> 어, 실내에서 하시는 분들은 어, 좀 주변을 살피시고 하세요.
<laughs> 여기 큐이디 가가지고 아, 큰일 납니다.
아, 형 이거네. 오, 나이스.
오, 오,
휘는 양도 확실히 줄고 거리도 지금 괜찮게 나가고 이백십이니까. 그래서 지금 뭐 슬라이스 얘기도 있었고 이것저것 얘기가 정말 많았는데 결론적으로 뽕샷이 좀 안 나고 헤드가 밑에 바닥을 안 치려면 좀 헤드를 위에서 원활하게 지나다니게 만들어줘야 한다.
음, 음, 음,
그래서 팔에 힘이 잔뜩 들어간 상태로 공을 눌러 치려고 하는 것보다 맞춰주려고 보내려고 하는 것보다 오히려 가볍게 팔에 힘을 빼고 휘두르는 느낌이 먼저다.
이렇게, 음,
그래야 뽕샷도 안 나고 슬라이스도 방지할 수 있다.
음,
그래서 정면에서 봤을 때 우리 오늘 연습해야 하는 스윙은 위로 올려서 오른발 잡고 머리 잡아놓고 제자리 스윙.
자리 스윙.
이거 하나만 충분히 공치기 전에 연습해놔도 정말 효과적이에요. 힘줘서 이렇게 나가는 스윙이 아니라 힘을 주는 것보다 오히려 더 대충, 그냥 대충 가볍게 팔도 좀 접었다가 이런 식으로 칠 수 있게끔.
호,
Good!
굿샷.